주식으로 부자되기 도군TV입니다. 테슬라 관련 소식 전해드릴게요. 오랜만에 중국에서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 중국 상하이 통신국은 테슬라의 차량 인터넷 OTA 업그레이드 진단 서비스 플랫폼이 인상적이며 업계 유일의 레벨 4 등급으로 업계를 선도하고 있다고 밝혔는데요. 이로써 테슬라는 안전등급 4등급을 받은 유일한 기업이 됐으며 테슬라의 차량 OTA 업그레이드 진단 서비스 플랫폼은 중국 상하이 통신국이 검토하고 평가한 기업 차량 인터넷 정보 시스템에서 가장 높은 레벨 4 등급을 유일하게 획득하였음을 알렸고요. 이는 테슬라 소프트웨어 보안이 업계를 선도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테슬라의 소프트웨어는 전 세계적으로 안전성과 기술면에서 높은 평가를 받고 있으며 추후 다른 회사들과의 licensing 계약을 암시하게 만드는데요. 중국을 포함한 유럽 등 각 나라에서 테슬라는 전기차뿐만 아니라 FSD를 포함한 회사의 강력한 소프트웨어로 다시 한번 크게 비상할 것입니다. 어제 뉴욕시장은 뉴욕시에서 책임있는 자율주행 차량 테스트를 위한 요구사항 발표 및 허가 신청을 개시했습니다. 뉴욕시는 책임있는 혁신 분야에서 미국을 선도하고 있으며 우리는 이 새로운 자율주행차 프로그램을 통해 계속해서 그렇게 할 것이라 뉴욕시장은 최근 말했는데요. 현재 미국의 주요 주에서는 이미 자율주행 테스트를 진행하고 로보택시 사업도 추진하고 있고요. 추후 테슬라가 FSD를 이용한 로보택시 사업을 미국에서 시작하게 된다면 이 큰 시장을 점유하며 많은 수익을 창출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참고로 테슬라가 로보택시를 런칭하기 전에 이러한 주별 움직임은 매우 좋은 신호가 될 수 있고 이후 테슬라 FSD가 공식 출시된 이후 로보택시 사업을 추진할 때 보다 빠르게 진행될 수 있음을 시사합니다. 당장은 전기차 판매 하나만을 중점을 두고 보는 월스트리트 기관들의 포커스에 주가가 힘이 없고 평가도 부정적인 게 사실이지만 이는 테슬라가 FSD를 통해 현실 AI 기업으로 인정을 받으며 분위기를 한방에 전환시킬 수 있고요. 투자자들은 이 타이밍을 주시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후에 추가 영상 올릴게요. 도군TV였습니다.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해 주시고 오늘 하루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